우리가 사랑을 해보면 알지만 우리의 사랑은 참으로 많은 것들이 부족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변색된 사랑을 다 한 번씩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사랑을, 사람을 사랑하는 것도 그렇고 우리가 주님을 사랑할 때에도 우리가 얼마나 부족한 사랑으로 주님께 나아가는지도 알 수 있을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면 냅둬도 잘 클 거라고, 냅둬도 좋은 관계가 이루어질 거라고 많이들 생각을 하는데요. 사랑은 들에 뿌려진 잡초 같은 것은 아닙니다. 사랑은 농부된 심정으로 가꾸기도 해야 되고요. 물도 줘야 되고요. 비료도 주면서 그 사랑이 계속적으로 확장해서 열매를 맺어 갈 수 있도록 관심과 노력이 농부의 심정과 같이, 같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렇게 술람미 여인이 나오는데요. 이 여인이 어떤 계기가 되었는지는 모르지만 마음이, 이게 사랑에 대한 마음이 좀 해이해진 거예요. 풀어진 거예요. 솔로몬이 이제 밤늦게 들어온 것 같아요. 뭐 어떤 계기인지는 모르겠어요. 전장을 갔다 왔을 수도 있고 업무를 보고 왔을 수도 있고 뭐 친구들을 만나고 돌아왔을 수도 있겠죠. 어떤 계기인지는 알 수 없지만 이 여인이 정말 너무나도 많이 피곤했던 것 같아요. 와서 문을 <laughs> 두들기는데 여인이 문을 열어주지가 않아요. 여인이 소리를 듣지 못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잠결에 들었는지 어땠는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그 소리를 듣고 말하는 거예요. 자, 삼 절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옷을 벗었으니 어찌 다시 입겠으며 내가 발을 씻었으니 어찌 다시 더럽히냐마는. 자, 이 여인이 완전히 마음이 변한 거는 아니지만 순간적인 생각이 들 수가 있잖아요. 그 귀찮음이. 소중한 사람이 내게 익숙해질 때 귀찮아지는 거예요. 수고하고 고생하고 왔는데 맨발로 나가서라도 맞이하고 인사를 나눠야 되는 것이 정상인데, 그게 사랑인데, 사랑은 그런 거잖아요. 그러나 어떤 연유인지는 모르지만 문을 두들기는데 안 열어주는 거예요. 두 사람은 지금 사랑의 고비 가운데 지금 서 있어요. 결혼 생활이라는 것은 매일매일 사실 그 고비를 넘는 것과 같은 거예요. 제가 우리 연애하는 청년들에게 어, 이런 말을 자주 해요. 너희는 결혼 전까지 밀당을 많이 해야 된다. 무조건 헌신적이고 무조건 순종적이고 이런 모습으로 가는 거는 옳지 않다. 밀당을 <laughs> 잘해야 된다. 왜냐하면요, 밀어도 보고 당겨도 보면 그 사람의 어떤 태도인지 어떤 모습인지 조금이나마 힌트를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결혼해서는 밀당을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결혼은요, 하나님께서 한 몸을 이루게 한 완전한 사랑이거든요.
결혼해서 이루는 그 사랑은요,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과 같은 사랑을 우리가 함께 나눌 수 있는 부부관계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사랑으로 희생해야 되고요, 사랑으로 헌신해야 하고요, 사랑으로 돌보는 그 아낌없이 주는 나무와 같은 그런 사랑을 우리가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아이들이 왜 자꾸 힘들게 자라는 줄 아십니까? 부모의 그릇된 사랑 때문에 힘든 거예요. 아이랑 자꾸 밀당을 해요. 공부 조금만 잘해오면 잘한다고 좋아해주고, 못하면 한숨을 쉬고, 어려서부터 일희일비하면서 아이를 자꾸 키우는 거예요. 부모의 완전한 신뢰와 사랑을 받은 그 아이와 원치 않는, 자기가 원치 않는 밀당을 받으면서 큰 아이의 정서가 같을 리가 없는 것이죠. 우리의 수준으로 사랑하지 맙시다. 우리 하나님의 사랑은요, 우리 수준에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것 정도에 머무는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수준 높은 사랑을 하는 우리 교회 되길 축복합니다. 하늘 아버지의 크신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고요, 돌보고 가꿀 수 있는 공동체가 되어야 돼요. 먼저는 우리가 우리 하늘 아버지의 사랑을 받아야 돼요. 사랑을 받아보지 못한 사람은 자기 수준에 맞는 사랑밖에 하지 못하는 거예요. 다음 세대들도 마찬가지예요. 부모의 말투, 부모의 그릇된 사랑으로 여러분들이 상처받을 수 있어요. 그러나 나의 부모님도 부모님의 부모님에게 바른 사랑을 받지 못하고 클 수 있다는 걸 여러분 기억해야 돼요. 부모님께 계속 서운해만 하면 안 돼요. 그러면 나도 나중에 내 자식을 낳으면 똑같아지는 거예요. 나에 대해는요, 그 부모님에 대한 서운함을 끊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만났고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내가 충만했고, 이제는 부모님을 그래서 우리는 이해해야 하고, 우린 그래서 그 하늘아버지의 사랑으로 사랑하도록 노력하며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충만하기를 매일같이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나에게 결핍이 생기는 순간 누구도 사랑할 수 없게 돼요. 누구도 용납할 수 없어요. 누구도 용서할 수 없어요. 내가 여유가 없고요, 내가 바쁘고요, 나를 돌볼 시간이 없으면 그 화살이 내 사랑하는 자들에게, 내 사랑하는 이들에게 정죄의 화살을 쏘고 판단의 화살을 쏘고 서운함의 화살을 자꾸 쏘게 되는 거예요. 결핍이 생겼어요. 그리스도의 사랑에 결핍이 생겼어요.
늘 여러분 자신을 돌아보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한지에 대해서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신랑이 왔을 때 기름을 준비한 신부들이 있는가 하면은 신랑이 왔는데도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신부가 있더래요. 이 말씀의 의미가 여러분 무엇입니까? 항상 여분의 기름을 가지고 신랑을 기다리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기름이 바닥나고 나서야 내가 정말 내 영적인 상태가 바닥을 찍고 나서 깨닫는 것이 아니라 기름을 준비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기름을. 우리에게 영적인 게이지가 다 있죠. 내 안에 기름이 달랑달랑 하면은 채워야 되는 거예요. 채워야 되는 거예요. 영적인 기름을 안 채우고 자꾸 엉뚱한 걸 채워요. 휘발유 차에다가 디젤을 넣는 것처럼 정말 그리스도의 사랑을 넣어야 되는데 쇼핑을 하고 여행을 다니면 자꾸 채워요. 채워집니까? 차가 안 가는 거예요. 멈춰버리는 거예요. 내 사랑하는 자가 문틈으로 손을 들이밀매 내 마음이 움직여서 일어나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문을 열 때 몰약이 내 손에서 몰약의 즙이 내 손가락에서 문빗장에 떨어지는구나. 솔로몬은 이 여인을 사랑하기 위해 왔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문이 열리지 않으니까 몰약을 문빗장에 바르고 간 거예요. 여러 의미가 있겠죠. 자신이 왔다 갔다라는 것을 알릴 수도 있고요. 자신을 기억해달라는 뜻일 수도 있어요. 그것을 알게 된 이 여인은 얼마나 후회가 됐을까요? 귀찮다라는 이유로, 성가시다라는 이유로 문을 안 열어줬는데 그 사람의 사랑의 향기가 느껴지는 거예요. 후회가 돼요. 그러나 그는 거기에 지금 없어요. 여러분, 부부관계가 그런 것 같아요. 남녀 할 거 없이 이 사람은 늘 내 편이지, 늘 내게 순종적이지 하는 마음으로요, 상대를 함부로 대하고 쌀쌀맞게 대하고 때로는 게으르게 대해서 마음을 놓다가 부부관계가 위기가 찾아오는 경우를 많이 봐요. 말씀을 보니까 예루살렘 딸들에게 자신이 사랑하는 자를 찾아달라고 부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만나면 너무 사랑해서 내가 지금 병에 났다. 그러면 그 사람이 빨리 자신을 찾아올 것 같아서 병이 났다고, 병에 걸렸다고 전해달래요. 그랬더니 그 여인들이 말하기를 남의 사랑하는 자보다 그가 더 나은 것이 무엇이냐라고 반복해서 물어요. 한마디로 뭐가 그렇게 좋냐라는 거예요. 뭐가 그렇게 소중하냐라는 거예요.
뒤늦게 깨달아진 그 사랑이 너무 소중하게 다가온 것을 보게 돼요. 그 말에 이제 어, 사랑의 노래를 우리는 듣게 됩니다. 바로 앞장 사 장에 솔로몬이 여인에게 사랑의 노래를 불러줬었어요. 내용은 약간 다르지만 같은 사랑의 노래예요. 자, 이처럼 남편이 사랑의 노래를 불렀더니 아내가 잠시 방황하였지만, 잠시 문을 열어주지 못했지만 남편의 노래를 기억하고 남편의 사랑을 기억하고 남편의 차고 넘치는 사랑을 기억하게 되어서요, 다시 자신의 남편을 찾으며 사랑을 회복하고 다시 남편을 향한 사랑의 노래로 어, 나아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칠 절을 보면요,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요, 우리 남편은 여인에게 아무 흠이 없다라고 말을 해요. 이건 진짜 흠이 없는 게 아니죠. 흠 없는 사람이 어디에 있어요? 그러나 내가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그 사람을 흠이 없다라고 말해주는 거예요. 사랑하는 남편, 사랑하는 아내, 사랑하는 자녀의 흠도 덮어줄 수 있는 그런 사랑을 하시길 바랍니다. 남편의 이 결정으로 인해 십육 절이에요. 오 장 십육 절을 보면요, 이 여인이 뭐라고 고백을 하냐면요, 이렇게 화답해요. 흠이 없다라고 말해준 그 기억 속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 전체가 사랑스럽다. 주님이 우리를 이같이 사랑하셨어요. 사랑을 우리는 그 사랑을 받았고요. 우리는 그 사랑을 경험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사랑할 수 있어요. 아가서를 우리가 묵상하는 이유가 뭐예요? 그리스도를 만나고 이 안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이 가운데서 찾는 거예요. 정말 우리 아이들에게요, 자꾸 가르치려고 하지 마세요. 답답해도요, 스스로 그 갈등을 스스로 이겨낼 수 있도록 좀 여유 있게 바라봐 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이들도 주님의 기름을 준비할 수 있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이들이 하나님 만나야 돼요. 아이도 우리도 예수님을 만나야 돼요. 그 사랑을 우리는 경험해야 합니다. 그 사랑으로 우리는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 사랑을 경험한 사람은, 그 사랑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분명 예수님을 닮은 사람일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결국 많은 사랑을 받은 사람이 많은 사랑을 줄 수 있는 거예요. 우리 많이 사랑합시다. 네. 그리고 온전한 사랑을 받은 사람이 또 온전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많은 사랑을 받은 사람, 온전한 사랑을 할 수 있는 사람만이 생명을 낳게 되는 거예요. 아멘.
남들에게 판단받고 정죄받고 한숨받고 그런 어떤 분노에 살아가게 해서는 안 돼. 우리 서로가 다 모두가 마찬가지. 우리 그리스도인의 성품과 태도는 사랑이어야 할 줄 믿어요. 그래야 온전한 생명을 우리가 낳고 그 생명을 우리는 세우는 공동체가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고 또 사랑합시다. 용서하고 또 용서합시다. 용납하고 또 용납합시다. 그래야 그 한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생명을 낳게 되는 거예요. 이러한 순기능의 사랑이 넘치고 넘치는, 그래서 부흥과 부흥을 이어가는, 그래서 주님의 마지막 때를 준비해서 함께 살아가는 우리 심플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